오늘 말씀은 욥기서인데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욥기를 보면 우리가 42장까지 무려 엄청난 긴 분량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욥기의 1장, 2장은 이 은혜로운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욥기 1장, 2장을 보면서 욥의 믿음이 얼마나 순전하고 정직하고 아름답고 또 의인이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마귀 사탄이 와서 욥을 시험하고 어렵게 했어요. 그 1차 시험, 2차 시험이 다 힘든 거였어요. 모든 재산을 다 잃게 하고 자녀들까지 다 죽게 했습니다. 그러나 주신 이도 하나님이요 데려가시는 이도 하나님이라고 욥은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마귀 사탄이 와서 시험하기를 저가 재산이 많고 또 자녀들이 많아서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했는데 그거 없어지면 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욕할 겁니다. 그러나 그 시험을 욥은 잘 이겼습니다. 그런데 욥의 시험을 이긴 것을 마귀는 또 질투하여 두 번째 시험을 주는데 저가 몸이 건강하니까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을 것이 않은 겁니다. 저 몸을 힘들게 하고 병들게 하면 하나님을 욕할 겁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면 그렇게 해라. 그 대신 욥의 생명에는 손을 대지 마라. 그래서 욥의 몸에 온몸에 종기가 나서 정말 죽지도 않고 고통과 괴로움을 당하고 긁고 그 종기에는 구더기가 생길 정도로 힘들고 어려웠어요. 그리고 그 부인은 말하기를 어리석은 사람아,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그렇게 저주를 했어요, 부인이. 그런데도 너는 참 어리석은 여자다. 어리석은 여자다 그래. 부인이라고 안 하고. <laughs> 예, 어리석은 여자로다. 예. 복 주시는 이가 하나님이고 그분이 화도 주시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느냐 하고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욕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킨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1장, 2장은 은혜롭게 시작을 하는데 3장에서부터 욥의 세 친구가 등장하여 얼마나 많이 욥을 괴롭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욥과 계속해서 죄와 의의 문제에 대해서, 고난의 문제에 대해서 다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욥기 읽으면 참 힘들어요. 이 부분은 읽는 게 똑같은 말이 반복되는 것 같고 또 계속 다투는 얘기예요. 뭐냐면 욥의 세 친구들은 네가 죄가 없다면 고난을 받을 리가 없지 않느냐. 그러면서 너는 죄인이다. 계속 그 논리를 펴고 욥은 그럴 리가 없다 하고 항거하게 하고 계속 그렇게 반복돼요. 그래서 욥기 읽기는 읽어야 되겠다 해서 한 번은 읽는데 두 번째 읽기가 싫을 정도로 그 부분이 어려워요. 근데 이제 42장에 가서 드디어 결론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결론 부분을 두 번에 걸쳐서 얘기를 할 거예요. 두 번에 걸쳐서. 이제 욥이 어떻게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되는가 하는 것을 말씀드리기 전에 욥기가 주는 어려운 문제, 욥기의 난제가 뭐냐는 거예요. 욥기가 정말로 풀 수 없는 어려운 난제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 난제 두 가지를 먼저 잠깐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난제는 믿음이 좋은 착한 욥의 자녀 10명이 죽은 것은 어떻게 설명해야 하는가? 아무 잘못도 없는 욥의 10명의 자녀, 7명의 남자와 3명의 여자, 이 딸과 아들이 있는데 뭐 크게 잘못한 것도 없는데 죽었잖아요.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하는가? 뭐 때문에 죽어야 하는가? 이것이 어려운 난제, 문제다 그 말이에요. 이 문제를 제가 받은 은혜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욥의 자녀들이 죽으면 왜 죽어야 하느냐? 그거 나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는데 우리 아버지하고 하나님하고 마귀 사탄의 싸움 속에서 우리가 희생돼야 할 이유가 뭐냐? 그렇게 말할 때 그 문제를 우리가 완벽하게 해석하기는 어렵지만 제가 받은 은혜를 소개하면 첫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을 생각해야 한다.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리, 권한, 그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주권이 있어요. 아버지의 주권, 어머니의 주권, 또 인간의 주권이 있어요. 아버지의 주권은 가정을 이끌어갈 때 결정할 수 있는 주권이 있어요. 예? 어머니의 주권도 있는 거예요. 다 주권이 있어요. 자기의 권리가 있다 그 말이에요. 인간의 권리, 인간의 권한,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거 하고 안 하고 싶은 거 안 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 여러분이 개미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고 권리가 있어요. 권한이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에게도 그런 주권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게 사무엘상 2장 6절 7절이 대변을 해줘요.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시기도 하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아멘. 하나님의 주권이 뭐냐? 하나님의 권세가 뭐냐? 죽이고 살릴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예? 여러분 옛날 어렸을 때 저는 몸에 이가 많았어요. 이. 예, 나만 그런가 다 이 있었지. 나이 먹은 사람들은 이가 있었어요. 이. 근데 요즘 사람은 이가 뭔지도 몰라요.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근데 우리 어머니가 제 내복에서 이를 잡아주면서 너는 참 인정이 많다. 이가 이렇게 많은 것이 인정이 많다. 그래서 엄마 그게 무슨 말이요? 그랬더니 인정이 많아서 피를 이들에게 나눠주고 있잖아요. <laughs> 예. 근데 이를 다 죽일 수 있어요. 다. 이 손톱으로 이렇게 죽였어요. 근데 이가 나를 왜 죽이냐? 내가 뭔 잘못을 했냐? 그렇게 말해요? 말할 수 없어요. 인간의 권한이에요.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권한, 하나님이 사람 죽이고 하고 살리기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한 번에 몇천 명도 죽여요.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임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욥의 아들, 딸이 왜 죽었느냐? 이유를 댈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권한이에요. 그런데 그걸로 조금 너무 심한 것 같으니까 하나 더 소개를 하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쓰임받은 것을 감사하라.
욥의 아들, 딸도 욥의 믿음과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이 귀한 진리를 증거하는 욥기서를 기록하는 데에 쓰임받은 사람들이다. 그 말이에요. 좀 어려워요. 욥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과정 속에서 욥의 아들, 딸들이 쓰임받았다 그 말이에요. 사람이 죽고 사는 거는 하나님 손에 있고 또 사람이 좀 오래 살다가 자연사, 늙어서 죽는 거나 젊어서 죽는 거나 큰 차이가 없어요. 하나님 연대에 비해 보면 그건 아무 대볼 만한 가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수만 년, 수천 년의 세월 속에서 80, 90, 100세 산 거, 30, 40, 40 산 거하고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그림에다가 줄을 그셔서 이게 천만 년이다. 천만 년인데 그 사이에 30과 70을 쫙 표시를 해봐라. 그러면요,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없어요. 바늘 갖고 꼽을 기간밖에 안 돼요. 저희 형님이 90을 사시고 이번에 돌아가셨어요. 90 살고 죽으나 욥의 아들들이 젊어서 아들, 딸들이 젊어서 죽었으나 또 스데반 집사님, 예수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33세에 돌아가셨어요. 스데반 집사도 젊어서 죽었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젊어서 죽었느냐, 나이 많아서 죽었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 믿다 죽었느냐, 그게 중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믿다 죽었느냐, 하나님 없이 살다 죽으면 아무 의미 없어요. 가치 없어요. 똑같아요. 세상에서 부를 누리고 출세를 하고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죽고 나면 그거 아무 소용없어요. 가지고 갈 수도 없고 아무 소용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에 쓰임받고 있었느냐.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순간은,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 후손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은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귀하게 여겨야 돼요. 그러므로 욥의 아들, 딸이 죽은 이 어려운 난제는 하나님 편에서 생각해 보면 문제가 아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난제는 뭐냐? 두 번째 난제는 그렇게 믿음이 순전하고 정직하고 착하고 옳은 의인인 욥이 왜 고난을 받아야 하느냐는 거예요. 왜 고난을 받아야 하느냐? 이게 두 번째 어려운 문제예요. 그런데 이것은 이렇게 해결이 됩니다. 욥은 인간 편에서 볼 때에 조금 나은 사람일 뿐이에요. 이걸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사람들 편에서 볼 때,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볼 때 그 중에 조금 나은 사람이다. 이해가 어려우시면 그 두 번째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면 이해가 돼요. 하나님 편에서는 욥도 회개해야 할 죄인이다. 이해가 잘 안 되세요? 그러면 성경을 보시면 좋게 이해가 될 것이구만요. 로마서 3장 10절 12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하나님 편에서 보면 의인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그래도 깨끗하게 살았는데 그런 분 있으면 나와봐. 없어요. 저도 없어요. 저도 부끄러워요. 그런데 욥이 고난받는데 착하고 의로운데 순전한데 정직한데 왜 그런 고난을 받아야 하고 항의해요? 그렇지 않아요. 사람 편에서 보면, 사람들 모아놓고 보면 좀 나은 사람, 정직한 사람 있거든요. 그런 정도다 그 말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아, 욥은 그런 정도였다. 사람들이 너무 형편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모든 악한 일에 더 열심이고 죄 짓는데 더 날리고 성질내고 짜증내고 아이고 입으로 다 죄짓고.
그런 사람들이 많은 중에 좀 낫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이 문제는 쉽게 해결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받을 은혜는 뭐냐? 오늘 받을 은혜는 욥의 모습입니다. 욥이 어떤 모습을 보였느냐? 결론적으로 욥이 어떻게 말했느냐 하는 거예요. 욥이 깨달은 진리와 은혜를 오늘 우리도 깨닫게 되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욥이 첫 번째 받은 은혜는 이겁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거 잠깐 보여주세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누가 그랬다고요? 욥이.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이 친구들하고 다툴 때는 내가 의인이다. 내가 어려움 당하는 이유는 내가 잘못해서 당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변론을 하고 친구들하고 다퉈요. 그런데 42장에 와서 드디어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는데 뭐라고 말하냐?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욥기 42장 오늘 본문 1절 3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아멘. 누구입니까? 내가 그랬습니다. 나는 어리석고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였습니다. 진리를 가리는 자였습니다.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잘난 척하고 말했습니다. 스스로 내가 알 수도 없고 헤아리지도 못하는 어려운 일을 내가 말을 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내가 교만했습니다. 내가 잘난 척했습니다. 내가 똑똑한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요. 재미있는 거는요, 욥기 38장 그 전체를 보면 아주 재미있는 얘기가 나오는데 하나님이 욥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네가 아느냐, 네가 아느냐, 네가 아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 다 소개를 못하는데 여기 일부분만 제가 소개를 했어요. 하나님이 욥에게 네가 아느냐.
하나님이 욥에게 뭐라고 말하는지 욥기 38장 1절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같이요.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았었거든 말할지니라. 내가 땅을 기초를 놓을 때, 내가 창조를 할 때, 세상을 만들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았느냐? 말해봐라. 더 많은 게 나와요. 조금 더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었느냐? 깊은 물 밑으로 걸어 다녀 보았느냐? 사망의 문이 내게 나타났느냐? 사망의 그늘진 문을 내가 보았느냐? 땅의 넓이를 네가 측량할 수 있느냐? 네가 그 모든 것을 다 알거든 말할지냐? 네가 아느냐? 어? 네가 물 밑에 걸어가 봤냐? 물속을 아느냐? 사망의 문을 아느냐? 그 그늘진 문을 네가 보았느냐? 땅 넓이를 네가 다 측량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하는 거를 네가 아느냐? 잘났어. 건방지기 짝이 없구만. 하나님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 앞에요. 우리가 이 성경 읽으면 정말로 낮아지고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요. 다 소개를 못합니다만 좀 더 하겠습니다. 시작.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너는 그의 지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광명으로 가는 길, 흑암으로 가는 길, 무엇이 어떤 인생의 길인 줄 아느냐? 말해봐. 할 말이 없네. 조금 더 보겠습니다. 욥이요, 하나님이 이런 말씀도 해요. 네가 우주를, 세상을 공중에 달아놓은 걸 네가 아느냐? 우박 창고를 네가 아느냐? 저는 그 성경 읽다가 깜짝 놀랐어요. 거기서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지구가 매달려 있다는 거예요. 달려 있는 게, 공중에 달려 있는 걸 네가 아느냐? 그렇게 써 있는 부분에 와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이 전체를, 이 우주를 다 주관하시고 달려서 공중에 우주에 달려서 서로 거리를 맞춰서 운행하고 있다. 그런 놀라운 얘기들이 나와요. 우박이 내리는데 그 우박 창고를 네가 봤느냐?
욥이 두 번째 받은 은혜가 뭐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는 걸 알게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받은 은혜가 뭐예요? 나는 이제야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나는 이제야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난 척하고, 우리가요 서로 인간끼리 다투는 것도 하나님 믿는 사람은 안 해야 돼요. 상처받고 막 그렇게 힘들어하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왜? 하나님 앞에서 그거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네가 뭐 얼마나 잘났어. 얼마나 네가 아느냐? 아느냐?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 거예요? 그래서 욥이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욥이 깨달은 진리를 보겠습니다. 욥기 42장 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아멘. 욥이 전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귀로 듣기만 했다는 거예요. 그대 지금은 눈으로 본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에요. 지금 나는 눈으로 하나님 뵙니다. 사실 쉽지 않아요. 제가 하는 말 어려워요. 여러분 하나님 눈으로 볼 수 있어요? 보면 큰일 나요. 죽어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죄인이 보면 죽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나님 본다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욥이 받은 은혜예요. 자, 전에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쉬울 거예요. 여러분이 전에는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귀로 듣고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귀로 듣고, 아, 하나님이 계시구나, 예수님이 계시구나, 나를 사랑하시구나, 이런 정도로 알았는데 이제는 직접 내 눈으로 보는 것 같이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런 고백이에요. 이걸 내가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제가 이게 설명을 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체험을 해야 돼요. 체험이 뭐냐? 이런 거예요. 전에는 어머니가 아버지가 교회 나가자, 예수 믿자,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귀로 듣기만 했어요. 목사님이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천국 갑니다, 귀로 듣기만 했어요. 그런데 내 인생을 살아보며 내가 겪어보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분명히 계시구나. 내가 믿고 내가 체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눈으로 보는 것 같은 거예요. 내 눈으로 보는 것 같은 확실함을 표현한 거다, 그 말이에요.
진짜 봐서가 아니라 이제 내가 눈으로 보는 것 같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에게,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만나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중에 아직도 교회는 다니지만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욥의 받은 은혜 마지막으로 자, 욥기 23장 10절입니다. 같이 읽고 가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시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욥이 깨달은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나는 내 눈으로 봅니다. 내가 이제 연단을 받고 더 큰 믿음으로 순금 같은 믿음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나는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세 번째 받은 은혜 보여주세요. 세 번째 받은 은혜, 나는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첫 번째 받은 은혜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두 번째 받은 은혜는 뭐예요? 내가 전에는 귀로만 듣더니 이제 눈으로 봅니다. 세 번째 받은 은혜는 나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욥 의인이요, 훌륭한 사람이요, 순전하고 정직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회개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욥기 42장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원을 회개하나이다. 회개하나이다. 욥이 회개한다고 말해요. 욥 같은 사람이 회개한다고 말해요. 아, 내가 하나님 앞에 무지한 사람이었다. 하나님을 내가, 주님을 내가 이제 눈으로 보는 것 같이 믿습니다. 은혜를 받은 거죠. 회개가 뭡니까? 자기를 돌아보는 거예요. 자기 죄를 자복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서야 합니다. 욥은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섰습니다. 오늘 우리는 더 좋은 환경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구원의 십자가. 그 앞에 서면 은혜 받을 수밖에 없어요. 주님, 나를 용서해 주옵소서. 따라합시다. 주님, 나를 용서하옵소서. 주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안 따라하신 분 있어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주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건방지고 교만하고 자신을 믿고 세상을 믿고 내 가진 것들을 믿었던 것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의 믿음이 귀로만 듣기만 하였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이제 주님을 만나 내 눈으로 보는 것 같이 믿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는 무릎을 꿇고 제 앞에 무릎을 꿇고 제 위에 앉아서 회개해야 할 죄인입니다. 주님, 나를 용서해 주옵소서. 주님, 나를 사랑해 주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은혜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